어느 날 한 여인이 노자를 찾아와 물었습니다. 선생님, 저는 시어머니와 자주 다툽니다. 시어머니는 늘 저의 삶에 간섭하고 저를 인정하지 않으려 하십니다. 그래서 점점 마음이 답답하고 힘듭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노자는 깊은 숨을 쉬며 대답했습니다. 그대가 겪는 갈등은 흐르는 물이 바위에 부딪혀 길을 찾으려는 모습과 같다. 그대는 물처럼 자연스럽게 살아가야 한다. 여인은 고개를 갸웃하며 물었습니다. 물처럼 자연스럽게 살아간다는 것이 무슨 의미인가요? 노자는 미소를 지으며 설명했습니다. 억지로 무엇을 하려 하지 않고 자연의 흐름을 따르는 것이다. 그대가 무리하게 시어머니를 바꾸려고 하거나 억지로 마음을 맞추려 하면 갈등은 커질 뿐이다. 오히려 그대가 자연스럽게 지나치게 반응하지 않고 여유를 갖고 대화하면 갈등은 해결될 것이다. 여유를 갖고 상황을 받아들이는 태도는 상대방에게도 영향을 미친다. 갈등을 해결하려는 강한 의도가 오히려 상황을 악화시킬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하라. 노자의 이야기처럼 고부 갈등을 겪고 있다면 억지로 해결하려 하지 말고 자연스럽게 상황을 받아들이는 여유와 평온한 마음으로 천천히 나아가 보세요. 고대 철학자, 위인들의 지혜가 담긴 유익하고 흥미로운 이야기를 더 듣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